안 해. 나 그딴 거 안 한다, 은호야. 응, 안 한다고 말했었잖아. 처음부터 말했었잖아. 나 그런 거 하지 않을 거라고. 아니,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은데? 당장 만나려면 당장 헤어져야겠네. 잘 가라, 주은호. 그러면 어떻게 헤어져야 되는데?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헤어져야 되는 거냐고. 팔 년을 만났든 팔 주를 만났든 헤어지는 건 똑같은 거지. 안녕, 잘 가. 하면 그만이지, 은호야. 난 결혼 못해, 주은호. 그런데 넌 하고 싶은 거잖아. 아니, 아니야, 은호야. 넌 또다시 그런 말을 할 거고 그땐 시간이 더 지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그만하자, 주은호.